안녕하세요. 고등부 이사무엘 목사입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오늘도 잠시 이제 공부하는 가운데 이 영상 보면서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짧게라도 교제하는 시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같이 영상을 보면 좋겠네요. 오늘은 고린도후서 9장 1절에서 15절 말씀인데요. 오늘도 어제 이어서 헌금 이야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기근으로 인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이방의 여러 교회들이 모금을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고린도 교회에도 그 모금에 함께할 것을 바울이 독려하고 있습니다. 1절에 성도들을 섬기는 일, 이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예루살렘을 돕는 구제 헌금, 연보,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사실 바울도 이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어려운 교회를 돕고자 하는 마음과 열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다른 교회 가서는 또 고린도 교회가 이미 1년 전부터 이 헌금을 잘 준비해 왔다고 자랑을 하고 다녔다고 하네요. 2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열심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분발했다고 합니다. 참 인상 깊은 장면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다른 교회가 잘하는 모습을 보고 경쟁심이 들고 시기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건강한 자극제가 되는 모습을 보이죠. 저는 이게 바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 칭찬받는 사람이 있을 때 어떤 반응을 하나요? 시기하거나 미워하나요? 아니면 인정하고 나도 더 잘하기 위해서 분발하나요? 다른 사람의 강점이나 장점, 실력이나 능력을 멋있게 인정하는 것, 그리고 배울 것은 배우는 그런 모습이 사실 교회의 주인이신 우리 주님 보시기에 훨씬 기특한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숙하지 못한 공동체에서는 누군가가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괜히 시기하고 폄훼하고 그러곤 하죠. 혼자서 잘난 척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뒤에서 욕하고 찍어 누르고 왕따시키고 그 사람은 결국 상처 입고 떠나고, 지금도 수많은 한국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런 모습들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님을 알 수 있죠. 누군가 올바르게 잘하는 거라면 쿨하게 칭찬해주고 또 내가 도전받고 나 또한 그렇게 잘해봐야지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오히려 신앙적으로 훨씬 성숙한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런 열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의 준비가 1년 정도 지체가 되는 걸로 봐서 이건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마 행정적으로 그 일을 잘 처리할 사람이 없어서 그랬을 것으로 바울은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디도를 포함한 헌금 준비위원들을 이렇게 조직해서 보낸 것이죠. 그리고 4절에서 5절에 바울은 자신이 도착했을 때 헌금이 잘 준비되어 있도록 지금부터 치밀하게 잘 준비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일은 대충 하는 것이 아니고 치밀하게 열심히 기획하고 잘 준비해서 성과 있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진심으로 자랑하고 또 사랑했던 어떤 바울의 그런 노파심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6절과 7절에 헌금의 원리와 헌금의 자세에 대해서 바울은 또 설명을 하는데요. 먼저 6절에 보면 적게 심는 사람은 적게 거두고 반대로 넉넉하게 심는 사람은 넉넉하게 거둡니다. 여기서 적게 심는다는 것은 이제 인색하게 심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또 넉넉하게 심는다는 것은 관대하게 심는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액 자체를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헌금을 내는 마음의 상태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1장 25절, 24절, 25절에 보면 후하게 베푸는 사람은 더 많이 얻지만 인색하게 구는 사람은 가난해질 뿐이다. 후한 사람은 잘되고 남을 기분 좋게 하는 자는 자기의 기분도 좋아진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헌금의 자세는 마음이 결정한 대로 억지로 하지 말고 흔쾌히 자발적으로 할 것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헌금을 할 때 헌금을 하기 전에 잠깐 내 마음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애초 금액은 하나님께 아무런 문제가 안 되죠. 하나님에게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억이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단돈 1000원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걸 하나님께 바치는 내 마음. 그 헌금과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 이건 하나님과 나 자신만 알고 있는 그 진실의 방이죠. 바로 그곳에 헌금의 성패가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에게 바칠 수 없는 것을 바치라고 하시지 않으십니다. 8절에 보면은 우리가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먼저 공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죠. 게다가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베푼 것들, 그런 헌금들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속될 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는 이 의로움을 많은 경우 가난한 자를 돕는 구제와 연결을 많이 시키는데요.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절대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헌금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24장 40절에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런 헌금의 본질의 의미를 잘 이해하고 우리는 헌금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이런 헌금들이 궁극적으로 많은 성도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이고 영광을 올려드릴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런 헌금들로 인해 각 교회의 성도들이 교회의 하나됨을 충분히 느끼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헌금이 가지는 선한 영향력을 설명하고 오늘 본문을 마치게 됩니다. 계속해서 헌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헌금 이야기하면 안 좋아하지만은 바울은 이 성경이 될 고린도전서 후서 여기에 대놓고 헌금 이야기를 길게 하고 있다는 거, 이걸 좀 깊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그 헌금이 적혀 있는 내용에 있는 편지를 그대로 신약 성경에 포함시키셨고 2000년 동안 수많은 교회와 성도들로 하여금 이 본문을 읽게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으신 거죠. 우리가 헌금에 대해서 가져야 될, 또 깨달아야 될 분명한 진리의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헌금은 교회에 회비 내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헌금은 내가 내 능력으로 교회를 돕고자 모금에 이렇게 참여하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죠. 헌금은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교회를 또 하나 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나의 의를 영원히 하나님 앞에 두는 것이며, 결국 헌금을 통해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믿음의 행위인 것입니다. 우리의 헌금이 더욱 올바르게 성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이미 나에게 주신 것을 떼어서 하나님이 나를 채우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증거로 다시 드리는 것인데 마치 제가 드리는 것처럼 착각했던 것들 용서하여 주시고, 사실 모든 것 주님 주셨기에 모든 것 가져가셔도 아무 상관없다라는 참된 헌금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